안녕하십니까. 전기자동차 주행 중 무선 충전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와이파워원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는 생리적 욕구였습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는 바로 배터리라고 합니다. 오늘 Demoday 오시면서 핸드폰을 풀로 충전해 오셨을 텐데요. 지금쯤이면 배터리가 반 정도 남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어쩌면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마음이 든든하신 분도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전기자동차가, 전기자동차를 운전하다가 배터리가 떨어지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이 의문점에서 출발했습니다. 핸드폰이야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 있지만 전기자동차는 충전기를 꽂고서 운전할 수는 없습니다. 더군다나 전기자동차 급속 충전으로는 팔십 분 정도 소요되기 때, 때, 때문입니다. 그래서 배터리 양을, 배터리 양이 얼마나 남았는지 운전자는 항상 확인해야 하는 부담이 생깁니다. 만약 고속도로를 주행하다 배터리가 떨어지게 되면 꼼짝없이 휴게소에서 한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때문에 한 번 충전으로 먼 거리를 가기 위해서 전기차에 많은 배터리, 배터리를 싣게 됩니다. 이 대용량 배터리는 자동차 가격 상승의 원인으로 전기차 가격의 이십 퍼센트가 배터리, 배터리가 차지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대용량 배터리는 차량 무게를 증가시켜 연비를 나쁘게 합니다. 이런 전기차 충전의 문제는 버스나 트럭 같은 대형 상용차를 전기차로 전환할 때 더 심각해집니다. 전기버스는 승용차에 무려 네 배나 되는 배터리를 싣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행거리는 이백팔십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히터나 에어컨을 가동하게 되면 주행거리는 절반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시내버스는 하루 평균 삼백 킬로미터 이상을 운행해야 하는데 기존 전기버스의 성능으로는 운영 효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됩니다. 이에 와이파워는 도로를 달리면서 무선으로 충전하는 기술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충전소가 설치돼, 설치되어 있는 충전소를 찾아가서 충전하는 기존 플러그인 시스템, 플러그인 방식이 아닌 도로를 주행하면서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방식입니다. 와이파원이 개발한 세계 최초의 주행 중 무선 충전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도로 밑에 전선을 매설하고 전기차에는 픽업 장치를 설치해 줍니다. 매설된 전기선에 전류를 흘리게 되면 자기장이 형성되고 팔십오 킬로헤르츠 주파수를 이용하여 픽업 장치로 보내주게 됩니다. 이 픽업 장치는 그 자기장을 받아 다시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원리입니다. 저희 솔루션을 도식화하면 이렇습니다. 뭐 엄청 복잡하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기본 원리는 어렸을 때 실험하셨던 소리굽쇠 진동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런 주행 중 무선 충전 방식이, 방식은 삼십오 센티미터 거리를 떨어진 거리를 자기장의 손실 없이 전송하는 기술이 매우 중요합니다. 와이파워는 자기공진 형상화 기술을 이용하여 원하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모아 고효율로 전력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기차가 차선에 안 맞게 운전하더라도 높은 효율로 충전할 수 있는 beamforming 기술을 이용하여 어떤 운전자의 운행 패턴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와이파원의 무선 충전 기술은 주행 중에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별도의 충전 대기 시간이 필요 없습니다. 주행거리는 더 이상 제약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달리면서 충전을 하게 되면 배터리 용량이 삼분의 일로 감소되고 전기차 가격이 이십 퍼센트 이상 절감됩니다. 또한 배터리를 덜 싣기 때문에 차량 무게가 감소하여 연비가 향상되게 됩니다. 이렇듯 와이파원의 기술은 지면과의 거리 이십 센티미터에서 날씨에 영향 없이 주행 속도에 제한 없이 충전 효율은 유선 급속 충전, 유선 급속 충전과 같은 효율을 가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전자파 안전 인증을 획득하여 자기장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주행 중 충전이 과연 먼 미래의 일일까요? 이미 독일과 스웨덴에서는 전기도로를 구축하여 시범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난달 국토부에서 전기도로를 구축, 전기도로 구축을 준비한다는 기사가 나기도 하였습니다.
저희 와이파워는 전 세계 최고의 기술만을 적용한다는 두바이의 무선 충전, 주행 중 무선 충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내년까지 십 킬로미터 구간에 주행 중 무선 충전 인프라를 설치할 예정이며 그 이후에는 삼천여 대가 넘는 전기 택시로 확, 확대 적용 예정입니다. 두바이뿐만 아니라 영국의 택배 물류 차량, 프랑스의 전기 세미트레일러, 싱가포르 소방청의 긴급 자동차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와이파워원의 무선 충전 기술, 지-, 기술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지난 칠 년간 백오십만 킬로미터를 안전하게 운행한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긴 무선 충전 실운행 기록입니다. 와이파워는 올해 전기버스 무선 충전 상용 테스트를 시작으로 내년에는 전기버스와 전기택시 주행 중 무선 충전 상용 운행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기도로 실증 사업에 함께할 예정입니다. 저희 와이파워는 지난 십 년간 무선 충전 연구에만 전념해온 조동호 씨티오와 퀄컴 부사장을 역임한 김재호 씨이오를 중심으로 각 분야 전문가 열한 명의 석박사들이 똘똘 뭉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율주행차는 이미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율주행차들도 유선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자율주행으로 더 이상 자동차를 소유하지 않아도 되는 시대가 온다, 온다 해도 유선 충전을 하게 된다면 전체 차량의 이십 퍼센트는 충전을 하기 위해서 주차장에 쉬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와이파워는 충전 걱정 없이 도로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달릴 수 있도록 모빌리티의 미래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